마을과 이웃을 연결합니다. 여기는 마을방송국 단팥빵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마을방송국 단팥빵 고소한 목요일입니다. 단팥빵에서는 고양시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매주 목요일마다 전해드리고 있죠. 오늘은 2023년 4월의 고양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금부터 빨간 사과 홍옥과 함께 쏠쏠한 고양시 정보 함께 하시죠. 요즘 날씨도 따뜻하고 동네 곳곳에 꽃들도 가득해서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는 계절이죠. 그래서인지 여행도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고양시에는 행신역이 있으니까 기차 여행도 많이 하게 되죠. 오늘 고양시 첫 소식은 기차를 이용하는 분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KTX 행신역에서 서울이나 용산 또는 광명에 갈 때 편도요금 5,000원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 행신역에서 KTX를 타면 서울역과 용산역, 광명역에 좀 더 빠르게 도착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기차표와 지하철표 가격 차이 때문에 대부분 지하철을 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코레일에서는 행신에서 광명 구간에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바로 KTX 5000 특가 상품입니다. 서울역, 용산역, 광명역 모두 5,000원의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영등포역은 해당이 안 된다고 하네요. KTX 5000 특가 상품은 출발하기 하루 전에만 판매된다고 합니다. 할인이나 특가 상품에는 청소년 드림, 힘내라 청춘, 임산부를 위한 맘 편한 KTX, 4인 동반석 등 여러 가지 상품이 있으니까 기차 탈 때 꼭 한번 이용해 보세요. 다음은 새로 개관한 녹빛도서관 소식입니다. 덕양구 고양동 주민들이 오래 기다려온 녹빛도서관이 3월 31일에 문을 열었습니다. 덕양구 푸른마을로에 위치한 녹빛도서관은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현재 약 3만 권의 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녹빛도서관의 녹빛은 한자 지명인 고향의 순 우리말인데요. 녹빛도서관이란 이름은 고양동 주민자치회를 통해 의견을 모아서 결정됐다고 합니다.
도서관 3층에서 외부로 연결된 테라스호는 계명산과 목암천의 멋진 전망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4층으로 올라가면 가장 특색 있는 장소 그라운드 10을 만나게 됩니다. 10대들을 위한 공간이란 뜻을 담고 있는데요. 학업과 일상에 지친 청소년들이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고양동에 개관하는 첫 번째 공공도서관인 녹빛도서관이 세대가 소통하는 복합 문화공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다음은 광견병 무료 예방접종에 관한 소식입니다. 고양시 지정동물병원 40곳에서 고양시민 소유의 동물로 등록된 3개월 이상의 개를 대상으로 광견병 예방접종을 한다고 합니다. 예방접종비는 무료입니다. 지정된 동물병원에서 4월 17일 월요일부터 4월 22일 토요일까지 실시되고 접종량이 소진되면 조기에 종료될 수 있다고 하네요. 지정동물병원은 고양시청 농산유통과 031-8075-4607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고양시 자전거 이용에 관한 소식입니다. 고양시는 언덕이 많지 않고 평지로 이루어진 지형 덕분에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 고양시에서 자전거 홈페이지를 개설했다고 합니다. 자전거 홈페이지 www.goyang.go.kr에서는 자전거 코스와 자전거 보험, 자전거 등록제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고양시는 자전거 차대번호와 소유자를 등록하고 번호판을 부착하는 자전거 등록제를 시행 중인데요. 자전거 도난에 대한 걱정과 방치되는 자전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고양 시민이라면 누구나 휴대폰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전거 등록 및 도난 신고, 말소 신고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고양시에 주민등록을 둔 고양시민이라면 누구나 별도의 가입 절차나 지역에 상관없이 자전거 보험이 자동 가입되는데요. 자전거를 직접 운전하다 사고가 났거나 자전거를 운전하지 않았더라도 자전거 탑승 중 사고를 당했거나 또 도로 통행 중에 자전거로부터 입은 우연한 사고도 모두 보장이 된다고 합니다. 관련 서류나 자세한 방법은 고양시 자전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양시가 문화재청 공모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지역문화재 활용교육 프로그램을 4월부터 시작합니다. 정발산동 밤가시초가를 무대로 열리는 고택 종갓집 활용사업은 일산 신도시에 남아있는 유일한 초가고택인 밤가시 초가를 통해 전통 생활문화를 느끼고 배워보는 문화재 향유 프로그램입니다. 이곳에서는 일상놀이와 보드게임, 별자리 관찰 등의 캠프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북한산성 내에 있는 승영사찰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전통 산사문화재 활용사업은 사찰의 역사문화적 가치를 재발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승영사찰은 일반적인 사찰 공간 외에 무기고, 화약고 같은 군사적 공간이 함께 있는 사찰을 말합니다. 이곳에서는 승병체험과 역사학자 따라 걷는 승영사찰 탐방, 그리고 사찰 기행인 문학답사 활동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일정과 참가 신청 방법은 네이버 카페 밤가시초가 마실가자에서 알아보세요. 북한산성 승영사찰 프로그램은 컬처앤로드 문화유산 활용연구소에 전화하면 되는데요. 평일 10시부터 4시 사이에 070-4290-6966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취사가 가능한 고양시 성나 피크닉장 소식입니다. 성나 피크닉장은 고양시 덕양구 충장로에 있고요. 이곳은 140명 정도가 이용할 수 있는 규모로 35개의 테이블과 19대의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고양시민이 우선으로 예약할 수 있는 구역과 일반 예약구역으로 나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개수대에서는 야채 정도만 씻을 수 있고 설거지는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성나 피크닉장 이용 예약은 고양시 통합예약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이번 주말엔 아름다운 봄꽃과 함께 피크닉을 즐겨볼까요? 멀리 떠나는 여행도 좋지만 가볍게 즐기는 동네 나들이가 훨씬 편안하기도 하니까요. 지금까지 홍옥과 함께하는 4월의 고양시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주는 유연의 층간소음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목요일엔 고소목. 안녕!